음. 너무 맛있었네요.
혹시 나 찍힌 거 아니지? 엎어서.
안 찍혔어. 참 보수적인, 보수적인 엄마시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많이 놀라셨죠? 에휴, 갑자기 은서가 생각이 나네. 은서야, 너랑 못 놀아서 너무 아쉽다. 그러면 저는 빨리 준비해서 나윤이 만나러 갈게요. 브이로그, 너도 브이로그 찍어. 브이로그 찍어야겠다! 나도, 나도. 안녕, 저희는 경주에 도착했답니다.
앞머리 넘겨야겠다, 이거.
넘기자.
좋아.
나랑
우리 야식은 뭐 먹지? 피자랑?
피자랑 또 다른 거 먹을까? 좋아.
좋아.
너무 힘겨워, 교체하는 게.
인정.
아, 진짜 그립톡 사야지 사야지 하는데.
아, 너 케이스도 원래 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
음.
<laughs> 하기로 했잖아.
그 사건 이후로 필름만 함.
아, 진짜 필름 한 거야?
<laughs> 음.
아. 음.
맛있다, 진짜.
음.
사실 나 이런 음식 별로 안 좋아하거든.
아, 진짜?
어른스러운 음식?
아, 어.
근데 왜 이렇게 맛있어? 음. 그러면 너가 학교에 있을 때 시켜 먹는 것도 이런 맛이야?
응.
너무 맛있어.
냄새.
나 시켜 먹어야겠다.
응.
나 왜 먹나 했어, 진짜 너가.
아, 진짜?
응.
이거 너무 맛있어. 근데 얘는 그냥, 어, 우리 학교 육회 비빔밥 진짜 맛있거든?
그 정도야?
얘보다 훨씬 맛있어, 진짜.
응. 어, 나 가서 먹고 싶다. 얼마야? 오천 원 아니야?
아, 브이로그에 들어가는 거야?
어.
아.
크리스마스 브이로그.
음.
아, 우리 같이 찍으면 딱 좋은데. 여기다가 나 찍어. 나온다.
나온다.
좋아, 좋아.
이거 맛있다, 먹어봐.
뭐야? 약간 목말라.
음, 되게 독특한 맛이야.
응.
아니야, 내 스타일? 아, 맛있어?
응, 맛있어. 응. 이런 아, 너무 맛있어요, 여기.
음.
음.
맛있네.
잘 먹었습니다.
대박이야.
맛있게 먹어.
방송용 말투.
<laughs> 싫어요? 유튜버 이러시면 안 되죠. <laughs> 상상한 맛이야?
음. 근데 맛있다. 이걸로 같이 좀 해.
음.
응. 맛있지 않아?
음. 상상한 맛이다.
음.
아메리카노 눌러줘, 이거를.
음. 만약 이거 약간 단 거 시켰으면.
어, 진짜 너무 달아서 못 먹었을 것 같아.
음. 이십 년째 솔크입니다. <laughs> 언제 그
응.
위대한 날이 오게 될까?
내년.
커크.
이 학기.
진짜로?
내년에.
아닐 것 같은데.
진짜, 내년 진짜. 필터 카메라 감성.
어, 어, 나 카메라 가져왔는데.
진짜?
하나, 둘, 셋. 야, 뭐. 사진 옮길게요. 바이.
아니, 고양이. 아, 잠깐 얼굴 찍고 싶은데?
저희는 천마총에 왔어요.
어.
진짜?
응. 아, 근데 기름 강이긴 한데 지금.
<laughs> 아니, 또? 저희는 천마총에 들어갑니다.
티켓.
티켓.
아, 되게 지적 능력이 향상된 것 같아요, 지금.
그니까 가서 많은 걸 공부하고 옵시다.
어, 진짜 예쁘다.
한복 체험하러 왔습니다. 저는 이걸로 했습니다.
해보자.
내가 그 앞에 있을게. 아, 오케이. 시작.
아, 무서워. 진짜 무서워. 아, 이게 어떡해, 이거를?
그니까
떼고 있지 않았어?
내가 뛰고 너가 뛰고.
어.
오케이. 시작.
아, 내가 뛸게, 내가.
오케이, 시작. 아니 근데 진짜 재밌다 이거.
궁녀. 너는 궁녀, 내가 궁녀고 너는 공주님이야.
궁녀. 어. 아우 좋아.
응.
그래서 근데 궁녀와 공주, 공, 궁녀면 높은 직급 아니야?
궁녀? 궁녀 높은 직이면 공주가 좀 높아.
아 그래?
어.
우리 둘이서 친구가 된 거야. 그래가지고 어, 만나서 응, 시작.
좋다. 응. 해볼까?
아, 뒤로 걸어가.
아니 이거 너무 귀엽다. 야, 얘 떨궈가지고 슬퍼하는.
잠깐만. 이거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머리 안 보여. <laughs>
우리 십만 원 썼나?
지금까지?
<laughs> 그렇지 않았을까?
아니야.
아니 미쳤다.
아, 우리 먹고 나서 이제 마?
네. 어, 사진 찍었지.
어, 그래. 음, 탱글해.
이건 먹을게.
응. 어때?
음!
어때? 눈 감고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진짜? 근데 맛있어, 여기 닭발?
응. 응.
안 맵고?
응, 매콤해.
진짜?
응.
나 먹어볼게, 한번. 진짜 맛있어? 별점 몇 점 몇 점이야?
맛있네.
몇 점 너?
아, 먹어봐. 먼저 먹어봐.
아, 진짜?
응.
아, 이건 또 먹었어. <laughs>
어, 또 소리 잘 난다.
잠깐만. 레전드인데?
그지?
응.
보면서 먹자, 우리 이제.
응.
우리 다. 먹어볼게, 한번.
응.
아, 맥주 다 살걸. 맛있다, 맥주.
응. 아, 이슬떡도 진짜 맛있었겠다. 오, 우리 나온다. 케이크랑.
어, 맞네. 우리 보이겠지? 응, 보여야 되는데.
보일 거야.
좀 멀리 갈까, 그러면? 안 보일 것 같은데, 뭔가?
케이크를 들고. 음, 아, 그러자.
오른쪽으로 돌 거지? 왼쪽?
왼쪽으로 돌자.
오케이.
시작. 뜬, 뜬, 뜬. 아, 잠깐.
바람 때문에 떨어져. W지? T.